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정직한 후보 투로 돌아온 정직한 주둥이들 인사드리겠습니다. 둘, 셋. 감사합니다. 아, 저는 정직한 후보에서 주상숙의 철없는 연하 남편 복만식 역을 연기한 윤경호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여러분 이렇게 주말에 어, 연휴인데도 불구하고 극장을 찾아주신 여러분들의 그 귀한 시간과 발걸음에 어, 보답할 수 있는 그런 작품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런 시간이 됐으면 좋겠고요. 어, 극장을 찾아주시고 저희 영화를 찾아주셔서 다시 한번 정말 감사드립니다. 어, 모쪼록 즐거운 시간 되시고 어, 여러분들 돌아가시는 길에도 행복하셨으면 좋겠고, 그리고 어, 너무 재미있었다라고 느끼시면은 돌아가셔서 주변에 우리 영화 못 보신 분들한테 많은 입소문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래 주실 수 있죠? 네! 감사합니다, 여러분. 그래 주실 수 있죠? 고맙습니다.